일상생활 1회 모파상 단편선, 기 드 모파상, 문예출판사. 몇 년 동안 머릿속으로 생각만 해왔던 일상생활 첫 모임을 했습니다. 경험의 외연을 넓히고 마음을 내밀하게 탐구하기 위해 책을 읽었으나 뭔가 부족했습니다. 같은 책을 읽고 같게 또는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 싶었습니다. 또한 일상생활의 윤활유 같은 역할을 하여 각자가 삶의 자리에서 의미를 찾으며 윤택하게 살 수 있도록 돕는 모임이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독서 모임의 이름은 자연스럽게 일상생활이 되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읽을 책은 고전으로 정했습니다. 직장인으로서 책을 읽을 수 있는 시간이 한정되어 있어서 선택의 폭을 좁혀 시간을 아껴야 했습니다. 또한 한 달에 한 권을 목표로 했으니 책이 너무 두껍지는 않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현실에 적용해 생각해 볼 거리가 많아서 모임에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프랑스 작가 기 드 모파상의 단편을 모은 문예출판사의 모파상 단편선을 첫 책으로 정했습니다. 첫 책은 읽기 부담스럽지 않은 분량에 완결되지 않은 듯한 빈틈을 메우느라 생각을 거듭하게 하는 단편들이 모여 있어서 좋았습니다. 아직 불안 증세가 심할 무렵 승마를 읽고 끝없는 대출 원리금같이 들이닥치는 결말에 몸서리 쳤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몇 년 전 목걸이를 읽고 쓴 글에서 허영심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한 마틸드에게 닥친 인과응보라 여겼습니다. 그러나 출퇴근길에서 개인적 삶의 경험을 책 내용에 비추어 보니 빚을 갚기 위한 10년의 세월 동안 마틸드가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주목하게 됐습니다. 누구나 남들이 부러워하는 영광스러운 순간을 한 번은 경험하고 싶은 마틸드가 될 수 있다는 생각에 이르렀습니다. 다른 사람은 목걸이를 읽고 어떤 생각을 했는지 궁금했고 대화를 나누고 싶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경험의 테두리가 확장되도록 돕고 가볍지 않은 주제에 대해 말하며 자신의 이야기를 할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첫 모임에서 세월, 신체, 콤플렉스, 약점, 상실감 등 독서 모임이 아니라면 다룰 수 없었을 주제에 대해 개인적인 경험을 나눴습니다. 쉽게 읽히지만 계속 뒤돌아보며 반추하는 단편소설을 쓴 모파상의 힘이 무엇인가에 이르렀습니다. 책의 마지막 장 작품 해설에서 보면 모파상은 자신의 이론을 다음과 같이 전개했다고 합니다.
재능은 긴 인내이다. 우리가 표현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든 간에 오랫동안 주의 깊게 생각하여 그 가운데에서 일찍이 아무도 보지 못한 점, 아무도 표현하지 못한 점을 발견하지 않으면 안 된다. 어떠한 것이든지 아직까지 탐색되지 않은 면이 있는 법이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가 보는 물건에 대하여 우리 이전 사람들이 생각했던 바를 회고하면서만 눈을 돌리는 데 익숙해졌기 때문이다. 극히 사소한 물건에도 무엇인가 아직 알려지지 않은 점이 있는 법이다. 모파상은 일상을 면밀하게 관찰해서 인간 내면의 약점을 한치의 빗나감도 없이 정확히 건드립니다. 통증이 온몸으로 번져 언어가 나를 점령할 때까지 생각이 거듭됩니다. 책을 다 읽고도 삶의 면면을 지나치며 책 내용이 떠올라 현실과 비교해 봅니다. 시간이 흐르며 삶의 모습이 달라지고 느낀 바와 생각이 변해 책이 달리 보입니다. 제게 모파상 단편선이 그랬습니다. 인생의 어느 지점에서 모파상의 작품과 다시 만날 것 같습니다.